네, 안녕하세요. 크신능력TV 시청자 여러분, 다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 일전에 제가 소개 영상으로서 제가 소속되어 있는 어, 외신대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에 대해서 석박 통합과정 또 석박 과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 티에이치엠을 중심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죠. 오늘은 지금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어, 대학원 전형 요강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M.A 과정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 전형이 아마 지금부터 시작되어서 십이월 초까지로 알고 있고요. 이 차 전형이 일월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모집 요강에 제한된 인원이 있기 때문에 일 차에 적극적으로 네, 응시를 하셔서 네, 지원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M.A 과정은 이제 목회학 석사인 엠디비 과정과는 달리, 어, 사 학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보통 목회학 석사는 전도사 코스이기 때문에 삼 년 동안 체계적인 과정이 이루어지는데요. 엠에이는 평신도로서 일반인들보다는 훨씬 깊이 있는 소양의 신학적 단계로 나아가기를 또 갈망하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이 많이 공부를 하고 계십니다. 저희도 같이 지금 석박 이제 과정에서 어, 같이 수업을 듣는 M.A 과정생, 어, 원호님이 계신데요. 어, 즐겁게, 어, 공부를 하고 계시고 또 선교사님도 도운 경험도 있으시고 또 해외 경험도 있으신 분이십니다. 어, 그런 분들도 계시고, 어, 또 M.A 과정에 대해서 저희 지인도 어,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 이제 계시거든요. 아, 그래서 이제 사 학기 과정이니까 공부를 하시는 가운데 또 소명을 받으시면 또 목회자로서 길이 열릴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전환을 해서 전도사 코스로 넘어가시는 분들을 또 계십니다. 네, 적극 권장드리고요. 네, 같이 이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, 어, 또 잡아보시는 거 어떠실지요? 한번 지망 적극적으로 해보시고 기도해보시고 또 신학을 깊이 있게 연마하는 가운데 또 마음의 평안과 또 여러 가지 길이 열리는 것들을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개인 영성이 되게 중시되는 시대에 또 한국 교회가 많이 침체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인터넷 세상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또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개인 영성을 정통적으로 네, 갈고 닦는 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많고 성경을 그냥 묵상하고 또 그냥 통독하는 수준에서 깊이 있는 단계로 신학적인 단계로 나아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M.A 코스에 오셔가지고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샬롬.